중국어를 좋아하고 중국어를 공부하며 중국어를 잘 하고 싶은 중국어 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JRC HSK 특별 강사 합격 폭격기 양영호입니다. 자, 오늘 팔월 시험 오급을 대비해서 독해 부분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독해 삼 부분인데 잘 아시는 것처럼 한 지문이, 지문이 하나가 나오고 문제가 네 개 딸려와서 그래서 이렇게 생긴 문제가 다섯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 부분 총 이십 문제가 되죠. 어쨌든 한 지문에 문제가 네 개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시간이 매우 촉박할 것이다. 이렇게 이 지문을 어떻게 읽고 문제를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가가 독해 삼 부분을 잘할 수 있는 관건일 텐데, 그래서 요령풀이, 기술풀이가 매우 중요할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한번 확실하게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치가 있다고 느끼시면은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반드시 혼자 공부할 때 막막했던 그 어떤 답답함이 해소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요. 자, 가장 효과적으로 푸는 독해 삼 부분 공략법. 첫 번째는 일단 이걸 알 필요 있어요. 힌트는 순차적으로 나온다. 한 지문에 네 개의 문제가 나올 때 힌트가 예를 들어서 칠십일 번 문제의 정답 힌트를 찾아야 된다라면은 보통 사분의 일 지점에 힌트가 나온다. 그리고 칠십이 번 두 번째 문제라면은 사분의 이 지점에 나올 수 있다. 세 번째는 여기, 네 번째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는, 물론 이것이 기계처럼 딱딱딱딱 이제 기계적으로 맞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정답 힌트가 제공되기 때문에 아, 힌트는 순차적으로 제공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자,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별표까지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요. 제가 쓰는 말인데요. 독해 삼 부분은 긴 지문을 읽고 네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는 과제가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독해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이것을 선별식 독해를 하라, 선별식 독해라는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즉, 먼저는 질문의 키워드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지문을 다 읽고 이해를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고 먼저 질문의 키워드를 파악한 다음에, 그렇죠. 질문을 먼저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예, 관련 내용을 지문 속에서 독해를 하면서 관련 내용을 찾으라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지문 해석이 아니고 무엇이다? 질문의 키워드를 파악하라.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내용을 찾아낼 때 선별식 지문 독해라는 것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단어가 들어간 문장은 제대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고 나머지는 빨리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면 좋지만 이해가 안 돼도 어쩔 수 없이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선별식 독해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그럼 문제는 뭐냐면은 어떤 부분이 선별식 독해의 대상인가, 이게 중요하겠죠. 바로 이겁니다. 자, 제가 자주 독해 영역을 소개할 때 쓰는 방법인데요. 자, 정도부사, 전환관계, 인과관계의 의미가 있는 단어들은 중요한 내용을 가질 때가 많기 때문에 그 문장은 제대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라 라는 겁니다. 자, 정도부사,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最, 가장, 여러분 가장이라는 말은 함부로 쓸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 당신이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세 가지만 말씀해 보세요. 자, 이 말 속에는 논리 모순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하나뿐이거든요. 근데 내가 세 가지를 얘기했단 말이죠. 사실 이게 논리상의 오류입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最라는 말을 함부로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最가 있으면 무조건 중요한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비슷한 맥락으로 非常,更,十分 다 매우, 더욱 이런 뜻이죠. 자, 이런 정도 부사가 있을 때는 항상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를 하라, 선별식 독해를 하라 라는 주문이고요. 자, 두 번째, 전환관계. 잘 아시겠지만 꺾이는 게 전환입니다. 그쵸? 그러나 할 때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앞에 실컷 좋은 얘기했다가 근데 말이야 이러면 뒤에가 이제 핵심 포인트가 있는 거 다 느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可是,但是 여기까지는 잘 알 거예요. 하지만 然而를 잘 모를 때가 많더라고요. 그러나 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其实 사실은 전환. 자, 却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却는 부사로서 오히려라는 뜻이죠. 但是 얘들 但是 然而까지 다 이제 접속사인데 却는 부사입니다. 주어 뒤에 却가 오게 되어 있거든요. 일음절이라서 어, 잘 캐치를 못할 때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선별식 독해를 결정하는 특정 단어, 인과관계의 단어 뒤에는 중요한 내용이 나온다. 因为 원인, 由于 뭐뭐 때문에, 그쵸? 둘 다 원인이죠. 그 다음에 所以因此 그래서 따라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于是 여러분들 于是를 잘 모르실 거예요. 从而 얘는 그래서라고 해석을 하고요. 从而은 그리하여가 가장 좋은 해석입니다. 자, 이들 단어가 있는 문장을 선별식 독해하여 문제풀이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라. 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마지막 단락을 통해서 주제를 이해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출제위원들은 문제 구성, 문제를 출제할 때 의미 없는 부분을 묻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이 의미 있는 부분이냐? 주제와 관련 있거나 그 주제 그 자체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주로 마지막 단락에 혹은 첫 단락에 주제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마지막 단락을 통해서 주제를 이해하면서 전체 네 개의 문장을 한번 어, 종합적으로 점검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도 어떻게 혹은 소설을, 영화를 볼 때도 그 결과가 미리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것입니다. 주제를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실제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이 선별식 독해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를 한번 볼게요. 질문을 먼저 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칠십일 번 设计师开始. 자, 开始라는 단어 좀 주의할 단어인데요. 보통 시작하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명사로서, 시간 명사로서 처음이라는 뜻도 있어요. 질문에 자주 활용되니까 주의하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자, 설계사는 처음에는 要在内部墙壁上, 자, 내부 벽에다가 做什么 무엇을 하려 했는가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질문의 키워드는 뭘까? 바로 墙壁, 벽 위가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중심으로 본문에서 정보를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가볼까요? 선별식 독해라는 것은 대충 물 흐르듯이 가고 이해가 되면 이해되는 대로, 이해 안 되면 이해 안 되는 대로 그냥 지나가면서 특정 단어가 있는 부분에서 제대로 이해하고 넘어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한번 가볼게요. 很多年以前, 많은 여러 해 전에 一座雄伟壮丽的宫殿, 웅장하고 장, 장엄한 궁전이, 요게 조금 여러분들 좀 낯설 텐데 이게 육 급 단어예요. 오 급 시험에서 육 급 단어가 나올 때는 이 宫殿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옆에 그림으로 제시가 됩니다. 실제 어, 궁전의 모습이 그림으로 제시가 될 겁니다. 이 궁전이 修建完工, 자, 어, 건설이 완공된 후 工人们开始 시작합니다. 进行宫殿内部的装修, 인테리어를 시작을 해요. 按照 무엇에 따라서라는 건데 얘는 뒤에 设计하고 호응하겠네요. 자, 설계사의 设计, 설계에 따라서 要 뭐뭐 해야 된다. 在内部的墙壁上. 자, 뭐가 나왔나? 우리가 찾던 질문의 키워드 墙壁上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벽, 어떤 내부의 벽에다가 安装 설치한다. 一面硕大的镜子. 그러면 硕大는 처음 보죠. 모르면 하나만 해석하시면 돼요. 매우 큰, 큰 镜子는 무엇이다? 거울을 어떻게 安装 설치해야 했다. 나왔죠? 자, 그래서 칠십일 번 설계사는 처음에 내부 벽에다가 무엇을 하려 했던가? 따라서 답 몇 번? 그렇습니다. 바로 B가 정답입니다. 安装镜子, 거울을 설치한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첫 번째 문제는 앞부분 순차적으로 힌트가 제공된다라는 원칙 하에 가장 앞부분에 정답 힌트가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쉽게 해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那种镜子, 여러분들 이게 그 종류의 거울은 어떠한가? 뭐 키워드라고 할 것 없이 전체가 너무 잘 이해가 되는 어, 질문인데 결국은 镜子가 중요하겠다. 이런 걸 이제 대상 일치 문제라 그럽니다. 풀면은 그 거울에 대해서 옳은 설명이거든요. 그러면 이 대상 일치 문제는 대상 일치 문제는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게 좋아요. 자, 선택지를 먼저 보자. A, B, C, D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선택지를 먼저 보자. 자, A, 不太厚. 자, 키워드 뭐? 厚, 두껍다. 두껍지 않다. 그 다음 B, 是圆形, 원형이다. 그 다음 C, 由国外定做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由는 행위의 주체를 이끄는 개사인데요. 누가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주격조사죠. 외국이 국외에서 어떻게 定做, 이게 단어 쉬운데 뜻이 잘 와닿지 않을 거예요. 사실은 정해서 만들다라는 건데 얘는 주문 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가 잘 생소하니까 역시 키워드가 되겠네요. 그죠? D. 用黄金制成, 황금을 이용하여 제작되었다. 여기 황금이 키워드가 됩니다. 자, 여러분 들으세요. 독해 삼 부분은 네 문제를 한꺼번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효율적 풀이가 중요하다. 자, 문제 유형에 따라서 특히 뭐 칠십이 번처럼 대상 일치 문제 유형의 경우에는 선택지를 미리 키워드를 체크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그 단어가 어, 지문을 해석할 때 나왔을 때 비교 대조해서 빨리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거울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게 여기까지였거든요. 거울을 설치해야 했다. 자, 거울 가볼게요. 这种镜子在当时非常. 자, 뭐가 나왔나요? 선별식 독해에서 정도부사가 나오면 중요한 내용이 나온다 그랬죠. 매우 珍贵, 진귀하다. 매우 진귀하다. 그 거울이 왜 진귀했을까요? 需要 뭐가 필요하였다. 在国外外国定做. 아까 외국에서 定做해야 한다라는 말이 나왔었죠. 그렇죠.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이다? 외국에서 주문 제작을 한다. C가 정답입니다. 다시 돌아가 볼까요? 보시면 다시 보면은 아까 非常 부분에 중요한 내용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 뒤에 보니까 이 거울은 需要在国外外国 외국에서 定做 주문 제작해야 된다. 그대로 정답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뒤에 내용을 좀 더 볼까요? 加工好了之后 가공이 끝나면은 再运回到国内 국내로 운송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귀하다라는 거다. 외국에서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 다음 갑니다. 칠십삼 번 질문은요. 为什么가 나오는 원인 질문인데요. 자, 노동자들은 왜 感到痛心, 痛心은 뭐냐면은 아픈 마음이잖아요. 몹시 상심하다, 몹시 슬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서는 바로 痛心이 키워드가 되겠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 읽는 지문처럼 인물이 나오고 그 인물이 어떤 사건을 겪는 줄거리가 있는 이야기 지문의 경우 이 인물의 어, 심리 변화에 따라서 질문이 한두 개씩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인물의 어, 심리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다. 이야기 지문에서는. 자, 그래서 어떤 부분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일단은 한번 지워볼게요. 자, 지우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부분이 아, 여기까지 봤었죠? 자, 여러분들 可是 뭔가요? 선별식 독해를 할 때 뭐? 전환 관계의 단어는 중요한 내용을 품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기억하십니까? 통신을 찾아야 돼요. 키워드. 자, 갑니다. 在安装镜子的过程中. 자, 거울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却 오케이 또 나왔네. 선별식 독해. 그러나 出现了意外 의외가 발생했다. 이때는 意外는 의외의 형용사가 아니고 명사입니다. 의외의 사고라는 겁니다. 얘는 형용사도 되지만 명사도 된다라는 점을 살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여위 오케이 인과관계 선별식 독해 단어 무엇이기 때문에 工人不小心 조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镜子 거울이 从 어디로부터 墙壁上 벽으로부터 掉落下来 떨어지게 되어 摔成 깨져서 무엇이 되어버렸다. 뭐 无数片 무수한 조각의 碎片 깨진 조각이 되어버렸다. 쉽게 말하면 거울이 깨져버렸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工人们十分十分 나왔다. 선별식 독해. 그 다음에 통신 아까 질문에서 요구했던 질문의 키워드. 마음이 아팠겠죠. 노동자들은 매우 마음이 아깝잖아요. 거울, 비싼 거울, 특히나 외국에서 주문 제작한 그 거울이 깨져버렸으니 마음이 몹시 아플 것이다. 따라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자, 결국은 그래서 工人们为什么感到痛心이라고 했을 때 정답은 몇 번이 좋겠다? 자, 어디 있나요? 깨졌다? B가 정답이죠. 镜子 거울이 摔碎了 꺼져서, 깨져서 조각이 되었다. 조각으로 깨져버렸다. 그래서 B가 정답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 질문 가볼까요? 어, 이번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칠십사 번 이 글에 따르면 옳은 설명은 이걸 이제 종합일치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일치. 자, 아까 제가 어떤 문제 유형은 A, B, C, D 키워드부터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에 지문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게 그랬나요? 대상일치. 어떤 사물에 관해서 옳은 설명은 이라는 질문 유형에서는 선택지의 키워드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종합일치. 이 본문에 따르면 옳은 설명은 보통 세 번째 문제나 아니면 네 번째 질문에 이 종합일치 유형이 자주 나옵니다. 전반적으로 이해가 됐는지 확인하는 질문이죠. 자, 이 또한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것이 좋겠다. 가볼까요? A.
有些员工受伤了. A에서 키워드는 受伤 다치다, 부상을 입다죠. 일부 직원들이 부상을 입었다. 자, B. 天花板,天花板 좀 생소하시죠? 얘는 천장입니다. 천장에는 有钻石. 자, 이게 무슨 무슨 돌이 있다라는데 钻石는 보석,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다이아몬드가 있다. 자, 그 다음에 C. 宫殿没有按时完工.按时 제때 완공, 완공되지 않았다. 그 다음에 D. 设计师的想法很巧妙. 여기서 키워드는 巧妙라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얘가 또 오 급 단어이기도 하거든요. 巧妙는 많은 경우 여러분들이 巧妙를 교묘하다라고 잘못 해석하시는데 아닙니다. 좋은 뜻이에요. 긍정적이다라는 뜻이, 아, 긍정이죠. 절묘하다라는 뜻입니다. 긍정적인 의미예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설계사의 생각은 매우 교묘하다가 아니고 설계사의 생각은 매우 절묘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가볼까요? 자, 우리가 봤던 부분이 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가고 마지막 다음 단락 보면은 设计师听完汇报 앞 내용을 보시면은 그 설계사 직원들이 안내해주는 내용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거울이 깨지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말이 나와요. 그 다음 단락에는 자, 이 말이 나오는데 설계사가 어떻게 听完汇报后 자, 보고, 이건 보고입니다. 보고를 들은 후에 来到了垃圾堆前 쓰레기 더미로 왔습니다. 거울이 깨진 거울 조각이 있는 对那些碎片凝视了一会儿 응시하더니 便吩咐 분부합니다. 工人们 노동자들에게 把所有的碎片 모든 조각을 어떻게 다시 捡 주우라고 버려놓지 말고 주우라고 拿到宫殿里去设计师指挥 지휘합니다. 시킨다라는 거죠. 노동자들에게 무엇을 将这些碎片 이 조각들을 어, 镶嵌이라는 단어는 조금 어려운 육급 단어인데 박아 넣다라는 겁니다. 봐요. 墙壁 벽과 天花板上 어디에? 벽에다가 그리고 천장에다가 그 깨진 유리 조각을 박아 넣으라고 시킵니다. 자, 等工人们照办 시킨 대로 한 후에 奇迹出现了 기적이 나타난다. 原本 원래 平淡的天花板 평범한 천장과 墙壁 벽은 어떻게 뭐뭐하게 변하다. 变得 뭐뭐하게 변하다. 流光溢彩 하면 휘황찬란하다라는 성어고요. 자, 여기서 좀 주의 조심하셔야 됩니다. 仿佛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仿佛는 방불케 한다, 마치 뭐뭐 같다라는 뜻입니다. 비유죠. 느낌이죠. 진실은 아닌 겁니다. 마치 镶了 박아 넣은 것 같다. 뭐 무수한 개수의 闪闪发光的 반짝반짝 빛나는 钻石 보석. 자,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점이 아까 우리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여기에서 보석이라는 단어가 있었지요.
아, 보석이래. 참 미안해요. 다이아몬드. 그죠? 아, 하지만 天花板 이게 다이아몬드가 있었다라고 했을 때 내용을 다시 보시게 되면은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仿佛 마치 방불케 한다. 그러니까 깨진 거울 조각을 천장과 벽에 붙였더니 마치 그 느낌이 뭐다? 마치 어, 다이아몬드를 박아놓은 것 같다라고 했죠. 따라서 얘는 진실이 아니고 느낌이기 때문에 어떻게 얘는 답이 될 수 있다 없다? 그렇습니다. B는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단락에 뭐가 있다 그랬나요? 마지막 단락을 통해 주제를 이해하라. 결국 이 이야기는 하나의 교훈, 메시지를 전하려고 쓴 글입니다. 마지막 단락에 그것이 나타나 있을 가능성이 크죠. 자, 갑니다. 被视为,被视为 뭐뭐라고 여겨지다. 废物, 폐물이라고 여겨졌던 碎镜片, 깨진 유리 조각이 之所以,之所以 뒤에 뭐뭐한 결과는 어지러운 거 좀 지울까요? 자, 다시 가겠습니다. 之所以 하고요. 뒤에 호응하는 단어 뭐뭐한 결과는 뭐뭐 때문이다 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是因为什么 역시 선별식 독해의 인과관계 단어들이죠. 다시 볼게요. 被视为 무엇이라고 보여졌다? 废物, 폐물이라고 보여졌던 깨진 거울 조각들이 之所以 뭐뭐한 결과는 能组合成 무엇으로 조합되다. 完美的什么艺术品 완벽한 예술품으로 조합될 수 있었던 것은 是因为 무엇이다? 바로 설계사가 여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뭐 巧妙的构思,构思는 모르면 하나만 해석하라고 그랬죠. 원래 구상이라는 건데 생각적인 구상, 思가 있기 때문에 생각이라고만 하셔도 무방합니다. 절묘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런 경험을 가끔 우리가 재미있는 이야기로 듣기도 하지 않습니까? 원래 버려질 물건을 생각만 살짝 바꾸었더니 그걸 이용해서 아주 창의적인 무엇인가가 나올 때 그 이야기가 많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 정답 몇 번이 좋을까요? 옳은 설명은 뭐였나? 바로 D가 되겠죠. 설계사의 构思想法, 생각은 很巧妙, 절묘했다. 마지막 문제 종합일치 유형 문제로 나왔고 그것은 어쨌든 그 주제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모든 이야기는 어떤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어, 문장이 만들어지고 출제위원들은 그 문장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 때 주제가 드러나도록 혹은 주제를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문제를 제출, 출제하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했던 내용, 자, 독해 삼 부분 내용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일 지문 네 문제를 효율적으로 빠른 시간 안에 풀 수가 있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힌트는 보통 순차적으로 제공된다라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뭐다? 선별식 독해를 위해서는 먼저 질문의 키워드를 파악한 후 그 질문의 키워드를 어, 본문에서 관련된 내용을 찾아내자. 그리고 선별식 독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마지막 단락을 통해서 그 글의 주제가 무엇인지 이해를 해야지 흔들리지 않고 정답을 고를 수가 있게 되더라. 이해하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소개했던 내용은요, 어떻게 보면은 어, 저같이 베테랑들이 잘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별식 독해라는 이름으로 한번 구체화시켜 봤는데요. 물론 처음부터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풀리는 지문들이 많고 이렇게 잘 풀려지지 않는 지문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과적으로 어떤 방식으로든 시간을 절약해야 되는 어떤 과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효과적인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것으로 승화시키는 노력을 하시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지문을 다 해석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고 질문 먼저 보고 키워드 비롯해서 지문에서 관련된 정보를 선별식 독해로 빨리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직접 해보시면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물론 그 전에 기본적인 어휘력, 독해력이 받쳐줘야 되겠지만요. 자, 저는 <clears throat> 강남 제이알씨에서 에이치에스케이를 강의하고 있는 합격 폭격기 양영호 강사였고요. 혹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공부하시게 되면 강남역 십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저를 곧 만나실 수 있고요. 혹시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어, 다음이나 네이버에, 아, H, 네이버에서 HSK 합격 폭격기 양영호 강사를 치시면 저의 다음 카페가 나오니까 거기에서 제가 양질의 자료를 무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저와 교류할 수 있으니까 그 방법도 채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